자, 베트남 바구니배 타러 왔는데 참 한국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로 와. 자, 타러 갑니다. 바구니배 타러. <laughs> Hello.
영선아, 끝내주는 애다.
아싸, 가오리. <laughs> 이 사람들 저기 안 늙겠는데?
글쎄. 못 때리는데.
<laughs> 그러네.
Hello, where you from? Where you from? 야, 뭐랬냐?
Korea, Korea.
아, 코리아.
Korea. 이게 개인 건가 봐. 이게 개인, 자기 개인 건가 봐, 이게.
그래요?
개인 거? 아, 그래?
이야, 희명이 형 혼자 타. 할머니랑 타셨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저씨요?
자, 또 쇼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벌어지고 있어요, 쇼가. 어지럽다, 어지러워. 80% 이상이 한국인이네요. 모든 별로 노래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참 사람 많습니다.
교통사고 나겠는데, 교통사고.
야, 미쳤어.
<laughs> 이야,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자, 이동의 대표입니다. 이동의 대표 최강무. 우리 회장님 아주 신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항서 화이팅! 한 번 더!